육십팔 페이지 오십삼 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주어진 SQL 중에서 문법적으로 맞지 않는 에스큐엘을 고르는 그런 문제인데요. 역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필요한 테이블과 데이터를 생성해 주도록 할게요. 생성을 해줬고 commit을 하고요. 스크립트는 더보기란에 링크로 걸어둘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제가 보기에 주어진 에스큐엘들을 미리 작성을 해놓았는데요. 이제 일 번 에스큐엘부터 살펴보면서 이게 어떤 의미의 query이고 문법적으로 맞게 작성되어 있는지 여부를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query를 보면은, 어, 주문 테이블을 select하는 query인데 회원 아이디별로 group by가 되어 있고요. 주문 금액을 sum을 해줬어요. 그리고 having절로 조건절까지 붙은 query인데 이걸 하나하나씩 따져보면 별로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습니다. 우선, 어, 주문 테이블을 full scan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해보면 회원 아이디가 있고 얼마씩 주문했는지가 들어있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근데 얘를 회원 아이디로 group by를 해준다 라고 했을 때는 이 네 개의 row가 하나의 row로 축약이 되고 이 주문 금액에 대한 뭔가 집계가 이루어진다 라는 거를 예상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주문 금액의 sum이기 때문에 서장훈 님이 총 얼마의 주문 금액을 사용을 했는지가 보이게 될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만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나왔죠? 각각의 아이디를 가진 사람들이 총 얼마의 돈을 썼느냐 데이터가 나오게 됐고, 여기 이제 having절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 having절은 group by가 쓰여진 query에서 where절처럼 쓰일 수 있는 조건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집계 함수가 들어갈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COUNT 함수가 들어갔어요. 근데 이게 지금 어, 말이 되는 query냐라는 거를 따져본다고 하면 어, 쉽게 생각을 하려면 여기 select절에 이 조건이 들어가 있다고 상상을 해보시면 좀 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간다고 쳤을 때 말이 되는지를 보면 말이 되죠. 회원 아이디별로 총 주문 금액의 합계가 있고 또 몇 번을 구매했는지, 그러니까 서장훈 님이 네 번 구매했었잖아요. 네 번을 구매했고 이 네 번 동안에 이만큼의 돈을 썼다 라는 의미죠. 그렇기 때문에 having절에 이런 조건이 들어가도 말이 된다, 문법적으로 문제가 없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은 맞게 작성된 query이고요. 이 번을 보면 역시 주문 테이블을 select하는 query인데 따로 group by 절이 없어요.
따로 GROUP BY 절이 없고 sum을 했다는 거는 그냥 모든 데이터를 대상으로 주문 금액을 sum을 했다는 의미이고요. 총 주문 금액이 나오고 있죠. 근데 여기서 주문 금액의 평균이 백보다 큰 데이터를 고르라는 그런 문제인데 어, having절이 GROUP BY 없이 쓰였기 때문에 조금 혼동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group by가 없을 때도 집계 함수로 조건을 걸기 위해서 having절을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문법적으로는 문제가 없는 query인데요. 이렇게 나왔죠? 근데 이게 의미상으로 약간 의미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까 일 번처럼 여기도 이렇게 조건을 select절에 써줘 볼게요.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나오잖아요. 총평균을 구한 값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총평균이 백보다 크기 때문에 이렇게 출력이 됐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얘가 뭐 이런 식으로 된다라고 하면은 아무것도 출력이 되지 않겠죠. 그래서 얘도 문법적으로는 문제가 없는 query이다. 삼 번 볼게요. 삼 번은 시스템 사용 이력 테이블을 사용해서 select하는 query인데 GROUP BY를 메뉴 아이디와 사용 유형 코드로 해줬어요. 그리고 여기서 약간 혼동되는 포인트는 어, where절과 having절이 같이 쓰였는데 어, having절에 집계 함수가 아닌 그냥 일반 조건이 쓰였죠. 보통 이렇게 쓰진 않지만 문법적으로는 이렇게 써도 문제가 없긴 합니다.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데이터가 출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having절에 있는 이 조건을 where절에다가 이렇게 붙여도 같은 결과가 나올 거예요. 그렇죠? 얘도 문법적으로는 문제가 없는 query이다. 그러면 이제 답은 사 번이 될 것 같은데 사 번을 볼게요. 어, 시스템 사용 이력을 어, 삼 번과 마찬가지로 메뉴 아이디와 사용 유형 코드 column으로 group by를 했는데 여기서 이제 이 부분이 좀 문제인 것 같아요. 얘가 맞게 작성이 됐느냐라는 거를 따져봤을 때 지금 count까지는 될 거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count를 평균을 구하는 그런 query예요. 그러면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count를 옆에다가 한번 써줘 볼게요. 얘는 일단 주석 처리를 해놓고 실행을 해보면 지금 메뉴 아이디와 사용 유형별로 이렇게 count가 구해진 걸 볼 수가 있죠. 근데 지금 이렇게 count가 구해졌는데 이거의 평균을 구한다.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에러가 납니다. Not a single group group function이라는 에러가 났는데요. 단일 그룹의 함수가 아니다 라는 의미예요.
다시 봤을 때 이것에 만약에 평균을 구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메뉴 아이디 별 평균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하려면 여기서 윈도우 함수가 들어가면 메뉴 아이디 별로 평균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이런 query는 작성해 볼 수 있을 거예요. 메뉴 아이디가 일인 데이터를 봤을 때 각각 한 번, 한 번, 두 번 쓰였는데 그러면 총 네 번이죠. 네 번을 삼으로 나눈 값이죠. 그래서 평균이 일 점 삼이 나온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사 번은 문법적으로 맞지 않는 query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